Bumblebees look for flowers in a few different ways. They are often attracted by patterns and bright colors. Also, they can smell the scent of nectar. Interestingly, scientists have discovered another way that bees search for flowers. They can sense the electric fields around flowers. These electric signals convey important information to bees. For example, they help bees find flowers even when the bees can't see or smell them very well. Moreover, bees can sense changes in electric fields. This can reveal whether another bee has already visited a flower. So far, scientists aren't certain how bees can detect electric fields. However, they think bees use their hair or other body parts to sense them.
지금 수능 딥독 레벨 1이고 지금 6-2 reading 합니다. 자, bumblebee라는 것은 호박벌을 말하는 겁니다. 자, 호박벌은 look for는 뭐뭇을 찾다. 자, 호박벌이 당연히 꽃을 찾겠지. Flowers, 꽃을 찾는데, 자, a few는 몇몇의 different, 다른 방법들로 꽃을 찾는데. 자, look for 뭐뭐를 찾다. 뭐뭐를 찾다. 자, 얘들아, look at은 뜻이 뭐야? Look at. Look at me. 할 때 look at. 이것은 뭐뭇을 보다야. 자, look after는 뭐야 할까? Look after. 이거는 뭐뭇을 돌보다야. 네, 얘하고 같은 표현은 take care of라는 표현이 있어. 자, 우리가 잘 봐. 얘는 for지, for. 그럼 이건 찾다고, at은 보다고, after는 돌보다야. 이 세 개의 차이를 알고 있어야 된다. 호박벌들은 몇 가지 다른 방법들로 꽃을 찾습니다. 얘들아, 왜 s가 붙었어? s가 붙었다는 건 결국 무슨 말이야? 셀 수 있다는 증거지. 그치? 글씨 좀 줄이자. 자, 셀 수 있다는 증거잖아. 자, 근데 s가 붙으면 우리가 복수명사 이렇게 말을 하잖아. 맞지? 자, 그랬을 때 너네가 여기를 좀 조심해야 돼. 여기 a few 보이죠? 이 a few 뒤에는 복수명사가 나와야 되는데, 자, 여기에 만약에 a little을 썼다고 가정해보자.
자, 요거는 쓸 수가 없습니다. 이건 틀렸습니다. 왜냐면 a little은 뒤에 셀 수 없는 그런 단어가 나와야 돼. 뭐 약간의 물이라고 해볼까? 그러면 a little water 이렇게 말하잖아. 근데 몇 권의 책들 이러면 a few books 이렇게 말하는 거 우리 배웠습니까? 배웠습니다. 수량 형용사에서. 어쨌거나 호박벌들은 몇 가지 각기 다른 방법들로 꽃들을 찾습니다. 자, 그들은 여기서 그들이 뭐야? 누구겠어? 당연히 호박벌들이겠지, 그치? 자, 호박벌들은 종종 often 빈도부사야. attracted by patterns and bright colors. 야, 꽃들의 패턴이 있잖아. 무늬나 이런 것들. 그리고 꽃들이 화려한 색상. 자, 어떤 무늬라든가 그리고 꽃들의 화려한 색깔에 의해서 이 호박벌들은 이렇게 유혹을 받습니다. 이렇게 유혹 받는 거야. 알겠지? bumblebee들이 이끌려진다는 거야. 이거 수동태인데 뭐 거기까지 설명 안 하겠어 일단. 자, 보자. 일단은 호박벌들은 꽃을 찾을 때 이제 패턴을 보고 찾는 거야. 아니면 이게 화려한 색깔, 막 분홍꽃, 이렇게 yellow 꽃 이런 색깔에 끌리는 거지. 게다가 또한 자, 그들은 그래서 그들이 나올 만한 게 누구밖에 없었어. 지금 얘밖에 없잖아 지금. 그지? 자, bumblebee S가 붙었어. 당연히 복수명사지. 그러면 they로 받아야지. 너네 they가 뭘 받는지는 항상 인지하고 문제를 그러니까 해석을 해야 돼. 이 호박벌들은 can smell 냄새를 맡을 수가 있대. The scent라는 건 향기야, 향기, 냄새. 자, 무엇의 냄새야? 넥타의 냄새지? 넥타는 밑에 적혀 있을 거야. 꿀이라고. 원래 이게 과즙이란 뜻이 있는데 여기서 꿀이야, 꿀. 자, 꿀의 향기, 냄새를 맡을 수가 있어. 자, 흥미롭게도 interestingly 우리 ly가 붙으면 부사라고 한단 말이야. 원래 interesting 하면 이게 형용사잖아. 형용사에 ly가 붙으면 우리가 이걸 부사라고 하는 건데, 자, 부사가 맨 처음에 나오면서 이 컴마라는 게 찍혔어. 그럼 이거는 뒤에 있는 문장 전체를 수식하는 부사가 되는 거야. 알겠지? 자, 흥미롭게도 과학자들은 have discovered, 발견을 했어요. Another way라는 것은 또 다른 방법을 발견했대. 어떤 발견? 이 that은 그냥 는이라고 생각해. 이 벌들이 찾을 수 있는 다른 방법을 알아냈대. 자, 꽃들을 찾을 수 있어. 벌들이 꽃들을 찾을 수 있는 또 하나의 방법을 과학자들이 발견하게 되었더라. 이렇게 되는 거야.
일단은 얘들아, 여기서 look for가 뭐뭐를 찾다라고 내가 아까 말했잖아. 이 단어랑 같은 단어야. 아까 알려줄까 말까 했는데 마침 나왔어. 그래서 look for, search for 이렇게 서로 바꿔 쓸 수 있습니다. 알겠죠? 그들은 누구야 계속? Bumblebees. 얘네들 말하는 거야. 호박벌들. 자, 호박벌들은 아하. 그래서 호박벌이라기보다는 여기서 bees, 벌들이겠다. 그치? 벌들은 can sense라는 것은 감지하다야. 감지할 수 있대요. 무엇을? Electric fields라는 것은 밑에 적혀 있지? 자기장. 알겠지? 자, 전기. 전기장. 알겠지? 자, 전기장을 탐지할 수 있대요. 자, 어디 주변에 있는 전기장들이야? 꽃들, around는 주변에 있는 이란 뜻이야. 자, 꽃들 주변에 있는 전기장을 뭐 할 수 있다? 센스, 감지할 수 있어. 느낄 수 있어. 자, 이러한 전기장들은 convey는 뭐 알려준다 이거야. 중요한 정보를 전달해 주는 거야. 꿀들에게. 아니, 꿀들에게? 벌들에게. 자, convey는 전달하다, 나르다 뭐 이런 단어거든. 자, 이러한 전기장들이 중요한 정보를 누구에게 전달해줘? 벌들에게. 이때 to는 누구누구에게 라는 뜻의 전치사로 쓰인 거야, 이거. 자, 뭐 예를 들어볼까, 얘들아? 예를 든다면 for example 아주 잘 나오는 표현인 거 알지? 같은 건 선생님 맨날 이거 나올 때마다 말해주고 있어. 계속 말하겠지만 for instance, for instance 얘도 예를 들면이야. 예를 든다면 그것들이 도움을 줘. 누가 뭐하도록? 이 벌들이 꽃을 찾을 수 있도록. 심지어는 뭐 할 때조차도 꽃을 찾을 수 있냐면 이 벌들이 볼 수도 없고 냄새도 맡을 수 없는 거야. 이 꽃들을 볼 수도 없고 꽃들을 냄새 맡을 수도 없는 거야. 아주 뭐 아주 희미하게 냄새 맡는 거야. 아주 잘 이 꽃들의 냄새를 맡을 수도 없고 볼 수도 없는 이 벌들이 그럴 때조차도 꽃을 발견하도록 도움을 주는 게 바로 전기장이야, 얘들아. 자, 이 문제의 구조가 좀 복잡한데 아직은 초등학교 애들한테는 이게 5형식 문장이야. 왜냐면 주어 나왔지? 동사 나왔지? 이 벌이 목적어잖아. 목적어지? 이 벌이 꽃을 찾는 거잖아. 그러니까 이 부분이 목적격 보어라고 지금. 그지?
그러면 주어가 있고 동사가 있고 목적어가 있고 얘가 이제 목적격 보어라는 거잖아. 그래서 이거는 5형식 문장이라는 걸 우리가 알 수 있다고. 자, 5형식 문장은 이 동사를 일단 별표를 쳐야 돼. Help가 5형식에서 무슨 동사냐면 준사역 동사. 유일하게 준사역 동사는 help밖에 없다고 했지. 자, help가 준사역 동사야. 이 말이 무슨 말이야? 사역 동사이기도 하지만 일반 동사이기도 하다. 박쥐와 같은 존재야. 박쥐들은 뭐야? 새들하고 동물들하고 전쟁이 터졌을 때 새들이 이겼어. 그랬더니 새들 편에 가가지고 "야, 박쥐도 새잖아." 이렇게 말했고 동물들이 이겼을 때는 "야, 박쥐도 동물이잖아." 이러면서 자기는 뭐 둘 다 뭐 된다. 뭐 이렇게 말하면서 간사하게 굴었잖아. 이제 help는 준사역 동사입니다. 그래서 목적어 뒤에 이 원래 사역 동사는 동사 원형 이렇게 나와줘야 돼. 이 사역 동사라는 건 동사 원형이 나오는 게 맞아요. 근데 얘는 준사역 동사이기 때문에 일반 동사이기도 하잖아. 그러면 여기 to 부정사가 나와도 되기 때문에 여기다 to를 써도 틀렸다고 생각하지 마. 한번 따라 해보자. Help 목적어 동사 원형, help 목적어 to 부정사 둘 다 된다는 거 꼭 기억하세요. 그 다음에 이때 them은 뭐냐면 이때 them은 뭘 가르쳤는지 쓰세요. 그럼 누굴 써야 돼? Flowers를 써야 돼. 이 flowers. 알겠지? 이때 they가 무엇을 가리키는지 쓰세요. 그럼 니네는 뭘 써야 돼? 이때 they가 뭘 가르쳤니? 설마 벌이라고 생각하진 않지? 이때는 자기 전기장을 가리킨 거야. 알겠지? 여기 s가 붙었지? 그러니까 여기 they로 받는 거야. 이때 them도 복수지? 여기서 flowers 얘를 받은 거야. 너네 대명사는 어떤 명사를 대신했는지를 꼭 알아야 됩니다. 게다가 말이야. 자, 게다가 이 전기장은 이 moreover 꼭 알아둬. Moreover 게다가란 뜻이야. 같은 거 많지만 이거라도 일단 여기서 외우세요. Moreover 게다가 이 벌들은 감지할 수 있단 말이야. 느낄 수 있단 말이야. 변화, changes는 변화라는 뜻이야. 어디에 있어서의 변화냐면 전기장에 있어서의 변화를 감지할 수 있대. 자, 이것이 밝혀줄 수 있대. 알려줄 수 있대. Whether는 뭐뭐인지 아닌지를 또 다른 벌이 자, has already visited. 이거 현재 완료인데 아직 몰라도 되고요. 이미 이 꽃을 방문한 적이 방문을 했는지 안 했는지 이것이 우리가 우리에게 드러내 줄 수 있대. 밝혀내 줄 수 있대. 자, 우리가 내가 벌이야. 근데 내가 이제 전기장을 통해서 꽃을 찾아내. 근데 이 전기장을 통해서 아, 저 꽃은 이미 다른 벌이 방문한 적이 있구나. 그럼 꿀이 별로 없겠구나. 요거를 감지할 수 있다는 거야. 이 전기장을 통해서 벌들이. 알겠죠?
Whether란 단어 이참에 좀 알아두자. Whether는 뭐뭐인지 아닌지를 이란 뜻이야. 그래서 목적절을 뭐뭐인지 아닌지를. 이때 if로 바꿀 수도 있어. If와 뜻이 두 가지가 있거든. 하나는 만약이란 뜻이 있고 두 번째는 뭐뭐인지 아닌지란 뜻이 있습니다. 자, thankfully라는 건 고맙게도, 감사하게도. 자, ly가 붙었어. 부사야. 그치? 부사가 맨 처음에 나오고 컴마 찍히면 뒤에 있는 문장 전체를 꾸민다고 했지. 감사하게도 이 수컷이야. Male은 수컷, female은 암컷. 그치? 남자야, 남자. Male은. 이 수컷 벌들한테는 뭐가 없냐? Stingers는 침이 없대. 수컷 벌들은 침이 없대. 그래서 그들은 이제 수컷 벌들이야. 얘를 가리켜 지금. 벌들은 너를 해치지 않을 거래. 설령 네가 그 벌들에게 너무 가깝게 다가가도 이 수컷 벌들은 어차피 침이 없기 때문에 너희들을 쏠 수 없대. 이 내용이 갑자기 나오는 거는 불필요한 문장이죠, 사실은. 아, 이걸 내가 알려주면 안 됐는데, 그지? 이걸 답을 알려주면 안 됐었는데. 내가 해석만 해주고 니네가 불필요한 문장 찾아봐 이렇게 했어야 되는데. 자, 보너스야, 보너스. 다음부터는 안 알려줘. 어쨌거나 이때 them은 뭘 가리켰어? 얘네들을 가리킨 거야. 알겠? 얘네들 정확히 말하면 얘네들이 얘네들이야. 알겠지? 그들을, 그들. 이거는 수컷 벌들이겠지, 그치? 자, 지금까지는 그러니까 이 3번을 그냥 없애고 얘들아, 이럴 때는 이게 3번 없애고 2번을 해석한 다음에 4번으로 건너와 봐. 자연스럽게 이렇게 해석이 되면은 그거는 이제 3번이 빠지는 게 맞는 거지. 자, 이 자기장이 또 다른 벌들이 이미 그 꽃에 방문했는지 안 했는지를 우리에게 알려줄 수 있다 이거잖아, 벌들에게. 뭐 지금까지 과학자들은 아직 확신하지는 못해. 어떻게 해서 이 벌들이 탐지할 수 있는지를, 전기장을. 그러니까 과학자들이 확신한다, 확신하지 못한다? 확신하지 못한다, 아직까지는. 하지만 그들은 누구야? 누구겠어? 아, 이거 알려주면 되겠구나. 그들은 생각한다. That 이하를. 이 벌들이 사용하는구나. 그들의 털을 사용하는구나. 아니면 다른 신체 부위를 사용하겠구나. 그것들을 감지하기 위해서는 말이야. 그지? 그래서 그것들은 뭐야? 뭐냐고? 여기서 them이 뭘 가르쳤어? 응? 얘를 가르쳤겠지. 얘. 그지? 전기장을 가르쳤겠지? 자, 그러면 이때 they가 누굴, 그들은 생각한다 그랬어. 자, 누가 생각하는지 힌트를 준다면 이 4번에 있는 문장에서 복수명사를 찾으면 되는 거야. 알겠지? 그래서 복수명사가 지금 3개가 나왔거든. 요거 하나, 요거 둘, 요거 셋, 이렇게 세 개가 나왔어. 그러니까 이 셋 중에 they가 누군지를 너희들이 한번 밝혀내보라고. 알겠지? 내가 말해주면 재미없잖아. 어?
자, 특히나 아, 힌트 주지 말아야지. 아무튼 너네 여기 문제 풀어놔. 자, 2번은 이미 내가 풀어줬잖아, 방금. 3번이라고. 그러면 이 글의 주제를 해석해보고 찾아내고 they가 뭘 가리키는지 1번은 이미 내가 말해줬고 2번은 힌트를 줬고 자, 3번은 뭐 한국말로 나왔기 때문에 굉장히 쉽지. 이거 OX를 한번 해봐. 그리고 어머, 이거 다 말해주면 안 되는데 뒤에 있는 문장 문제 풀어서 선생님한테 가져오세요.